배달말 살이 58째 마당. 오늘은 책을 뒤지다가 두줌은 여태, 두줌은 여태면 2006년입니다. 그때 펴낸 한글날이 그해 처음으로 나랏날, 국경일이 된 날인데, 그때 우리말을 살리는 사람들인가, 거기서 나오는 우리말 우리얼이라는 두 달에 한 번씩 나오는 책이 있었는데요. 제가 처음에 우리말을 배우고 익힐 때 큰 도움을 받았던 책입니다. 그걸 뒤지다가 아마 처음으로 나랏날, 국경일을 제가 나랏날이라고 하는데, 처음으로 한글날이 그 나랏날이 된 걸 기려서 거기 그 글을 써놓았습니다. 제가 우러르는 김수엄님 글과 또 그때 그 모임에 같이 우두머리던 이대로님, 또 국립국어원장을 그때 하고 있던 분들 글이 실려 있었는데, 그 글을 읽으면서 좀 그분들 세 분 글 가운데서 제가 한자말로 되어 있는 글을 우리말로 바꾸려고 뽑았는데, 읽으면서 좀 씁쓸했습니다. 우리말과 우리 글을 그토록 사랑하던 분들인데, 바로 우리말과 우리 글이 선 자리를 다시 볼 수 있어서 우리말과 우리 글이 나아갈 길이 참으로 한참 멀구나 싶어서 씁쓸했습니다. 먼저 국경일이란 말, 나라의 기쁜 날 이런 말이죠. 그런데 이제 이 말부터 이제 나라 날이라고 하든지 나라 기쁜 날이라고 하든지 이래 고치면 좋을 듯 합니다. 이제 한글을 그때는 처음에는 훈민정음이라 했습니다만, 이걸 이제 세종 임금께서 처음으로 만드신 거죠. 그거를 창제라고 합니다. 창제, 창자가 비롯할 창자입니다. 처음 이 말입니다. 제자라든가 조자라든가 이런 건 다 만들다는 뜻이죠. 그래서 한글을 이야기할 때는 창제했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. 이제 창제하다 우리말은 애짓다는 말이 있습니다. 애가 처음이라는 뜻이고 만드는 건 짓는 거니까요.
그러니까 창제한 이 말은 애지은 이라면 좋을 것 같고, 그래 만들어서 이제 그걸 널리 알린 것을 반포했다 이랍니다. 반, 아, 포. 그러니까 반포란 말은 요즘으로 하면 널리 알린다 이런 말입니다. 반포가 한자로 반자가 나눌 반자고요. 포자는 펼 폰자입니다. 그러니까 나누어서 두루 나누어 편다 이 말이니까 널리 알린다는 말이죠. 근데 이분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한자말을 많이 그랬었더라고요. 세 분 다 그렇습니다. 전야제라는 말도 썼던데, 전야제, 오늘날도 전야제라고 많이 쓰죠. 앞전자하고 그 밤야자, 그 다음에 잔치제 이래 쓰죠. 우리가 어떤 뜻깊은 날을 기릴 때 그 하루 앞날 밤부터 뭐 잔치를 벌리잖아요. 그러니까 앞밤 잔치인데, 한자가 더 늘어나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앞밤 잔치 이렇게 우리말로 하면 더 아름답지 않겠습니까? 또 당일 이런 말도 썼던데, 당일은 바로 그날이죠. 바로 그날, 당일에, 바로 그날에 이런 말인데, 아마 이 세 분이 다 좀 나이가 많아서 이런 말들을 쓰지 않나 싶은데, 오늘날은 사람들이 뭐 당일 이런 말 잘 안 쓰지요. 젊은 사람들은. 뭐 경축사, 기념식 이런 말들이 있는데, 경은 그 기뻐하다, 경도 그러고 축도 그런 말이죠. 그러니까 우리 한글날을 기뻐하며 하는 말이지요. 아마 이날 대통령이 이때 아마 노무현 대통령 때인 것 같은데, 처음으로 이제 그 대통령이 그날 한글날을 기리는 그 모임에 나와서 이런 말씀을 한 모양인데, 이걸 또 조선일보에서 뭐 또 온갖 그걸 나쁘게 이야기했다 이런 이야기들도 처음 알았는데 저는 그런 일도 있었나 봅니다.
초라하게 이런 말을 썼던데 이거는 한자말은 아니죠. 우리말인데 허술하고 보잘것없다 이럴 때 초라하게 이랬습니다. 이런 말은 많이 살렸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말해보는 거고요. 또 뭐 참여한 이런 건 아시다시피 그냥 온 이러면 되고요. 또 그날 옛날에 이제 세종임금이 그 한글 만들어서 널리 알릴 때 했던 대로 아마 이렇게 뭐 그런 걸 꾸며가지고 다시 한번 드러내 보인 걸 했나 봐요. 그래서 그거를 그래서 밖에 사람들이 뭐 같이 함께 걸어가기도 하고 그걸 이제 행진이라 해야 돼. 행진 여럿이 이렇게 줄지어 걸어가는 걸 행진이라 하죠. 그 다음에 또 천하라고 말을 했. 천하는 오늘날은 많이 쓰지 않습니다. 천하, 오늘날은 온누리라고 하면 됩니다. 온누리. 그 다음에 공휴일은 요즘도 백성들은 공휴일 이래 잘 안 하고 쉬는 날, 일하는 사람들은 쉬는 날 그래 말하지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굳이 공휴일 이래 일본 사람들이 쓰던 말 쓰지 말고 쉬는 날 이렇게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백성들은 이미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. 또 거행하다 이런 말 하던데 이거는 그냥 그런 거를 치르는 거죠. 거행한다는 건 일을 하거나 치르는, 해내는 걸 말하죠. 거행하다. 직접은 이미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손수 이렇게 바꾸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날을 아마 뜻깊은 날이니까 우리 겨레를 다시 이렇게 세우는 이 한글날을 이렇게 이제 나랏날로 이랬으니까 우리 겨레를 중흥하는 이런 말을 썼더라고. 중흥. 중흥은 우리가 이제 가운데 중자하고 일어날 흥자니까 이제 다시 이제 한번 일어나자 이런 뜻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운데 뭔가 이렇게 이제 열해지다가 힘차게 한번 일어나자 이런 뜻이죠. 중흥이라는 말은. 또 국가적 목표와 방향 이런 말도 썼던데 국가적 목표와 방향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자 이런 뜻인데 국가적 목표는 뭐 나라 과녁이죠. 목표는 우리말로 과녁입니다. 나라 과녁과 나갈 쪽 이렇게 쓰면 얼마나 쉽습니까?
또 한글이 뛰어난 거를 조합 능력이 뛰어나다, 말 조합 능력이 뛰어나다 이랬는데 이거는 그 짜임 힘이죠. 짜임 힘이 뛰어나다. 이렇게 바꾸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창출이란 말도 나오는데 이것도 처음 나오는 거죠. 이 창자, 뭐 창조든 창제든 창출이든 다 처음 한다 이런 뜻이니까 애라거나 처음이라고 이래 바꾸면 되지요. 여기까지 할게요.